여긴 못 보던 물건들이 많아. 한번 해체해보고 싶어.
제 힘이 닿지 않는 곳도 존재해요.
더 이상의 사고는 용납하지 않습니다.
피할 수 없는 일도 있죠.
모두 비켜! 몽땅 부숴버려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몽땅 부숴버려!
바다의 힘을,
숨어도 소용없어.
바다의 힘을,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버려! 가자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최강의 해골이다!
몽땅 부숴버려!
바다의 힘을,
하나도 재미없어.
유능한 팀을 만나 즐거웠습니다.
다 부서져도 난 몰라. 모두 비켜! 가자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바다의 힘을,
몽땅 부숴버려! 모두 비켜! 가자! 가자!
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
모두 비켜! 몽땅 부숴버려!
바다의 힘을.
이겼어.